자, 요 두 개를 곱해서 영이 되려면 각각이 영이면 돼요. 그죠? x가 영이든지 x가 삼이든지 합이 삼이 되네요. 그죠? 요거는 x가 마이너스 이든지 x가 마이너스 일이든지 합은 마이너스 삼. 곱이 영이려면 각각이 영일 수 있죠. x가 마이너스 사든지 x가 일이든지 마이너스 삼. 곱해서 영이면 각각이 영이든지 x가 삼분의 일이든지 x가 이든지 합은 삼분의 칠이 되고요. x가 이분의 일이든지 x가 이분의 오든지 이분의 육은 삼이죠.